별의별 것 공유 공감하는 별별 공감입니다. 오늘은 바느질 없이 수선 가능한 옷수선 테이프 바로 공유할게요. 먼저 길이에 맞춰서 재단을 해주시면 되는데요. 테이프를 붙여서 들어갈 만큼의 양은 남겨두고 재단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재단해 주시고 난 후에는 바지를 일단 뒤집어 줄 텐데요. 양쪽 다리를 다 뒤집어 주신 후에 테이프를 붙이시는 게 훨씬 수월하고 편하게 작업하실 수 있어요. 안으로 한 단만 접어 넣을 텐데요. 이렇게 안으로 접어 넣는 길이 감안하셔서 재단하셔야 합니다. 이제 테이프의 길이를 양쪽 길이에 맞게끔 잘라서 그 안으로 좀 테이프를 넣어줄 거예요. 양쪽으로 좀 살짝 꺾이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저는 그거까지 생각해서 좀 넉넉하게 양쪽의 길이를 좀 잘라주었습니다. 손으로 뜯어도 되고요. 가위로 자르셔도 테이프는 쉽게 뜯어집니다. 이렇게 해서 안으로 잘 길이에 맞게끔 테이프가 옷에 접착되도록 붙여주시면 돼요. 접힌 옷 사이로 테이프가 잘 들어갔다면 이제 분무기로 충분히 물을 분무해 주세요. 골고루 물기가 닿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. 판판하게 만져주신 다음에 열을 가한 다리미를 그 위로 다려주시면 됩니다. 다리미에 열을 가하면서 옷수선 테이프가 옷의 접착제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잘 붙을 수 있도록 좀 다림질을 꼼꼼하게 해주시면 좋습니다. 동일한 방법으로 뒷면도 해주시면 되고요. 접착이 잘 될 수 있도록 다림질을 잘 해주셨다면 이제 좀 식혀주세요. 식힌 후에 살짝 만져보시면 접은 단이 옷에 잘 붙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. 오늘 간단하게 바느질이나 재봉틀 필요 없이 손쉽게 기장 줄이기 해봤는데요. 보시면 줄인 단이 잘 옷에 붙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별별 공감이었고요. 제 영상 공감되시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